안녕하세요. 영자씨의 부엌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제가 소개할 음식은요, 계란찜입니다. 준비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계란, 소금, 홍초, 파, 그 다음에 이렇게 면포, 그리고 이런 알루미늄, 아니, 이렇게 호일이 있으면 좋겠어요. 제가 일단, 음, 계란을 이제 중탕으로 해야 하기 때문에 물을 한번 여기다가 먼저 끓이겠습니다. 자, 물은요 너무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 그릇이 덜그럭 덜그럭 하면서, 음, 이게 알이 쪄지면요 알찜이 곱지 않거든요. 그래서 물을 일단 두 개, 세 개,
소주잔 사용하시.
네, 소주잔으로 하셔도 되고요. 밥그릇으로, 밥공기로 한 반 그릇 정도, 음, 반 공기 정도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네, 여기다가 뚜껑을 딱 덮어서요.
소주잔 여덟 개.
얘를 먼저 살짝 그 끓여 놓겠습니다. 데워 놓는 거죠. 따끈하게 냄비를 이렇게 살짝 살짝만 약한 불로요. 계란을 이렇게 썩는 동안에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냥 계란을 한번 깨볼게요. 써야 돼. 자, 계란을 딱 해갖고요. 계란 넣고 여기다가도 소금. 소금은 집집마다 소금에 그 염도가 조금씩 틀 수 있으니까 일단 조금 넣고요. 먹어보고 간을 보고 나는 겨-, 좀 너무 싱겁다 그러면 좀 더 넣으셔도 돼요. 그 다음에 물은 제가 계란 하나에 물은 소주잔으로 하나. 근데 나는 조금 부드러운 게 좋다 그러면 조금만 더 부으세요. 조금만. 한 소주잔에 삼분의 일 정도. 음. 그런데 나는 만약에 계란을 세 개를 한다 그러면 소주잔을 찰랑찰랑 세 개 하고 거기다가 한 컵 정도만 더 부으면 딱 맞더라고요. 그럼 이거를 계란을 잘 풀어 보겠습니다. 계란을 풀 때는 위에서 젓지 마시고 밑에다가 이렇게 이렇게 긁으면서, 음, 수저를 이용해 갖고요. 자, 이렇게 거품 안 나게 하세요. 거품이 나면 계란이 안 이뻐요. 알찜했을 때. 이렇게. 자, 한번 간 보겠습니다.
음, 간간하고 맛있어요. 자, 이렇게 했고요. 얘를 갖다가 그냥 집에서 쪄서 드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사진도 찍고 해야 하니까, 촬영해야 되니까 일단 요런, 음, 망이 있으면 체에다가 한번 걸러 볼게요. 자, 걸으면 좋은 거는요, 계란을 탁 깰 때 혹시 계란 껍질이 들어간다든가 그런 거를 또 걸러낼 수 있어서 좋거든요. 근데 집에서는 그냥 하셔도 돼요. 자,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숟가락으로 밀으면서, 음, 그러니까 싱싱한 계란은 이 알끈 때문에 잘 안 내려가요. 이렇게 또 한 번 더 아까우니까. 자, 그런 동안에 물은 잘 데워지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할 거예요. 자, 그렇게 하고요. 이 계란을 이제 저희가 그 덮어서 쪄야 하는데, 그냥 찌지 않고 덮어서 쪄, 쪄야 하는데, 이렇게 호일을 갖고 이렇게 뚜껑을 해서 밑에가 안 닿게끔, 냄비에 앉혔을 때 안 닿게끔 이렇게 하셔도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접시가 있으면 접시를 이용해서 하곤 해요. 이 접시가 이 그릇보다, 계란을 찌는 찜그릇보다 이게 좀 크거든요. 그거를 갖고 제가 집에서 있는 면포를 갖고 얘를 이렇게 쌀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잘 보세요. 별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이래갖고 야무지게 싸시기만 하면 돼요. 근데 이 면포를 사용하면 좋은 게, 계란이 다 익었다 안 익었다 이렇게 한번 합의, 확인해 보고 싶을 때 호일은 뚜껑을 열려면 좀 뜨겁고 딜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뚜껑을 이렇게 열기가 되게 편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용해서 써요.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자, 그동안에 벌써 계란, 아, 찔 물이 끓고 있어요. 그러면 제가 일단 불을 한번 끄고, 불을 끄고 놓으세요. 불을 끄고 얘를 앉혀 보겠습니다. 어느 식으로 이렇게 딱 앉히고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닫잖아요. 그러면 한 십 분쯤 있다가 됐나 안 됐나 이렇게 열어볼 수도 있거든요. 근데 호일을 사용하면 그게 조금 힘들어요. 자, 이렇게 해서 불 켜겠습니다. 자, 불은 물이 끓었기 때문에 굳이 센 불이 필요 없고요. 약하게 한 십 분 정도, 십 분 정도 약한 불로 하겠습니다. 근데 내가 계란을 세 개 해야 된다. 그런다고 삼십 분이 걸리는 건 아니에요. 세 개를 해도 한 십오 분 정도. 그러면 충분히 계란 세 개의 알찜을 아주 맛나게 밥상에 올릴 수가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거 앉혀놓고 고명을 한번 해볼까 해요. 음, 식단에, 식탁에 놓을 때 기왕이면 이쁘고 그래야 보기도 좋고 또 정성도 담겨 있고 또 손님이 왔을 때 그렇게 하면 좀 되게 좀 보기 좋거든요. 같은 계란찜이라도 정성이 들어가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냐면 정말 쉬워요. 어려운 건 하나도 없고 조금의 센스만 있으면 돼요. 예, 집에 있는 대파의 끝부분도 상관없고요. 쪽파도 상관없어요. 쪽파든 대파든 맨 가는 가늘고 이쁜 부분을 이렇게 어서썰기를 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음, 이렇게 세 개. 자, 세 개. 하나, 둘, 세 개 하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홍초로 끝을 조금만 사용할게요. 이렇게 반듯하게. 자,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요. 얘를 이렇게 딱 올려놓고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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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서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놓고요. 그냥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렇게 이쁘게. 나중에 계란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 이렇게 놓을 거예요. 이제 계란 위에다가 이렇게 장식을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본인이 뭐 나는 그렇게 안 하고 싶다면 안 하셔도 되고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시고 집, 집에서들 한번 따라 해보세요. 자, 이렇게 올릴 거예요. 지금, 음, 계란이 잘 끓고 있어요. 김도 살살 나고. 근데 이렇게 들어보면 달그락 달그락 소리가 안 나요. 이게 물을 많이 부으면 달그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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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구지가 가는 소리가 난다. 계란 잘 이쁘게 안 돼요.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약 십 분이 조금 지났는데요. 불을 한번 끄고 잘 됐나 안 됐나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이렇게 확인할 때 얘만 이렇게 딱 들으면 돼요. 이렇게. 아, 보세요. 자, 그리고 젓가락으로 복판을 콕 찔러보는 거예요. 계란물이 안 올라와요. 그러면 이거는 정말 잘 된 거예요. 아주 맛있게 잘 익은 거예요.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꺼낼 때 조심하세요. 뜨거우니까 조금 식혔다가 꺼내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촬영해야 되니까 꺼내보겠습니다. 자, 꺼냈습니다. 자, 어, 여기다가 아까 만들어 놓은 고명을 올려볼게요. 아, 이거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다만. 자, 아까 구멍 낸 데다가 얘를 딱 놨어요. 놓고 그 다음에 파를 하나 놓고 또 얘를 하나 여기다 놓고, 아유, 네잎클로버를 할 걸 그랬나요? 어머머, 아이고, 안경을 쓸 걸. 제가 안경을 썼어야 되는 건데 제가 안경을 안 쓴 관계로 되게 버벅거리네. 자, 이렇게 그냥 대충 할게요. 자, 계란찜이 완성되었습니다. 함께 요리해 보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